지금 보여드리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모세혈관 현미경을 실습 교육을 하기 앞서서 어떤 것을 하시는지, 어떤 것을 하게 될 건지를 미리 확인시켜 드리고자 찍는 영상이고요. 한번 확인을 하시고 교육을 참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현미경의 구조 같은 경우에는 좌우에 이런 식으로 커다란 레버가 있고, 좌우에 같은 행위를 하는 초점을 잡는 레버가 좌우측에 달려 있고요. 이쪽 왼쪽에 초점 잡는 레버 앞쪽을 보시면 좌우 또는 상하로 움직여서 화면상에서 상하 좌우를 움직여서 정확한 내 손가락의 모세혈관의 위치를 찾는 레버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오일을 내가 찍으려고 하는 손가락에 바르고 초점을 잡으면 화면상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고자 하는, 찾고자 하는 혈관의 형태가 잡힐 때까지 초점을 잡아주시고, 원하는 위치가 맞는지도 확인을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초점이 잘 잡혔을 때 이런 식으로 사진을 캡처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찍은 사진을 가지고 이론상으로 온라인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통해서 질병과 모세혈관 파트에 나오는 어떻게 생긴 혈관이 어떤 식으로 어떤 질병 또는 어떤 기능적인 문제가 생길 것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와 이렇게 정확한 사진을 찍어주시는 요 행위를 연습하러 오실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이 현미경을 다루는 게 영상으로 보는 것과 실제로 내가 이렇게 초점을 맞췄을 때 정확한 위치를 찾는 것이 실제 해본 것과 보는 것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쉽게 배우실 수가 있고 어떤 분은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화면과 같은 사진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오셔서 해보셔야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화면에 보이는 사진을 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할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분석하는 거, 그래서 온라인에서 질병과 모세혈관 파트에서 배우셨던 내용을 토대로 이 혈관의 사진에서 혈관의 개수는 몇 개인지, 형태는 어떤 혈관에 속하는지 그런 것을 내가 보고서에 체크를 할 줄 알면 실습 교육에 대해서는 거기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